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벤자민 코엔 비트코인 여기 못 넘으면 끝이다, 3분기 지옥문 열린다 라고 굉장히 섬뜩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11만 4천 달러를 돌파하지 못할 경우에 3분기에는 조정이 불가피하다라는 분석이 제기가 됐습니다. 자, 단기 상승세가 지속이 되더라도 구조적인 하락 압력이 잠복을 해 있고 알트코인 시장은 해당 구간에서 더욱 큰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진단입니다. 자, 이번 사이클에서도 반복이 되고 있는 고점, 조정, 재반등 패턴을 언급을 하면서 올해 역시 6월 고점 형성 이후 7월, 8월에는 상승 탄력이 약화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모든 홀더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알트코인의 시즌, 즉 불장. 자, 요거를 많이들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전문가들 의견이 6월에 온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근데 지금 6월달 거의 지금 이제 반이 다 왔어요. 오늘 11일이잖아요. 그렇죠? 다 왔단 말이에요. 뭐 고작 해봤자 20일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과연 20일 안에 불장이 올 것인가? 그렇죠? 그래서 2017년도 최초의 알트코인 불장이 있던 해였는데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그런데 2025년도 전문가들의 분석에 의하면 모든 코인이 오르지 않을 거다. 2017년도처럼 바로 선택적 알트코인만 오를 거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이 선택적 알트코인 중에는 실물자산 토큰이 있고요. 그렇죠? 실물자산, 그 다음에 AI. 요 두 가지만 오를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알트코인 시즌 과연 2025년도 6월 달에 올 것인가? 저는 일단 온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긴 오지만 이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단기 상승세가 지속이 되더라도 구조적인 하락 압력이 잠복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오르긴 오릅니다. 오르긴 오르지만 크게 오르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짧게 오르고 다시 떨어질 거다. 근데 그게 이제 6월 20일 정도 남은 요 기간 안에 진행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 짧은 이 상승폭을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게 쥐도 새도 모르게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요, 6월달 얼마 안 남은 시점, 그렇죠? 안 남은 시점에서 요 실물자산 토큰, 그 다음에 요 AI 관련 종목들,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요거를 오늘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중국 AI 딥시크 알트코인 역대급 폭등 예측했다, 이 코인 주목해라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기사랑은 전혀 정반대죠. 그렇죠? 앞에서는 지옥문이 열릴 거다 라고 했어요. 지옥문이. 너무나 정반대예요. 지금 이 기사에서는 역대급 폭등을 예측한다. 그러니까 이게 코인이라는 뭔가 이 하나의 이런 주제를 두고도 누구는 역대급 폭등을 예측하고 누구는 지옥문을 예측하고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만 보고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기사 내용을 잠깐 보면 중국의 선도적인 AI 기업 딥시크 AI가 2025년도 말까지 이 코인 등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과감한 가격 전망을 내놓아 암호화폐 시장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고 해요. 딥시크 AI의 예측은 암호화폐 시장의 뜨거운 분위기를 반영을 하지만 신흥자산군 투자는 높은 변동성과 위험을 수반을 하므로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요구가 된다. 그래서 과연 2025년도 말까지 이 AI가 예측한 대로 역대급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이 된다.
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AI 요즘에 너무 발달이 됐죠. 그렇죠? 뭐 장난 아니잖아요, 요즘에. 근데 100% 믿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AI보다는 이 사람이 하는 예측, 그리고 사람이 하는 분석, 이게 아직까지는 더 낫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뭐 100% 믿지 마셔라, 이건 아니에요. 아, 나는 요거 AI 너무 추앙해. 난 이것만 있어도 돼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돼요. 투자를 AI만 보고 AI가 뭐 예측을 한 대로 분석을 한 대로 하셔도 되는데, 그 대신 주의할 점은 뭐냐? 높은 변동성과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 리스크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AI가 하는 리스크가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리스크도 감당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요 AI가 분석한 대로 투자를 하셔도 상관은 없다. 그런데 요 리스크는 온전히 누가 진다? 개인이 진다. 그래서 요런 게 나는 괜찮다, 받아들일 거다 하면은 AI 그냥 그걸로 그냥 분석을 하시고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100% 믿지 않는다. 그래도 이 사람이 하는 예측 분석이 조금 더 낫다라는 저의 이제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자, 어쨌거나 이 AI가 요즘에는 너무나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AI가 분석한 이 역대급 폭등 예측, 바로 이 코인, 우리가 주목을 할 만하다, 관심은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이 AI가 예측한 코인은 떨어지진 않을 거다. 예. 그래서 저는 관심 정도는 가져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지금 요 코인, AI가 예측한 이 코인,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 귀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3월 6일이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3월 5일, 3월 6일. 자, 요때가 3월 6일이죠. 자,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522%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522%가 나왔어요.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24번 항목의 게임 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나와 있고, 이 투자 내용을 제가 그대로 똑같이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것도 빗썸 가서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 빌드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3월 31일 언젠가요? 자, 3월 31일이 요때부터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더니 몇 프로 나왔어요? 205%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31일 200% 이상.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 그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15,000원, 16,000원 구간 말씀드리고 바닥 구간에서 저 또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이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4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얼마나 상승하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자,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받아왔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6월달 투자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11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이 있고요. 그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것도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볼 건데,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따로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